여러분, 홍장가입니다. 이거 좀 보이시나요? 예, 이거 지금 큰 다라가 있죠? 실은 이 다라 안에서 제가 직접 썰은 거예요. 제가 어저께 배반 농장에 가서 이거 정말 아주 깨끗한 데 가서 어, 캐다가 밤새 다듬고 오늘 아침에 씻어서 지금 이거 절이기 작업 들어갈 건데요. 노지에 가서 이걸 캐다 보니까 좀 줄기도 큰데 연하기는 엄청 연해요. 이제 배밭에 가서 이제 그늘에서 이거를 이제 자란 그런 거기 때문에 연한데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이걸 제가 여기서 잘랐습니다. 잘라놓고 여러분들 보세요. 멸치 액젓, 멸치 액젓 보이시죠? 멸치 액젓으로 이렇게 이렇게 제가 뿌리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멸치 액젓으로 뿌려 놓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 겹을 또 깝니다, 여러분들. 아, 이제 꿀팁 드리는 거예요. 이래 가지고 이제 절이시기가 편안하고 이제 부피가 크니까 부피를 줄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 나름대로 이제 머리를 써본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또 어떤 거를 뿌리느냐. 우리가 젓국만 들어가면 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김치 항상 그 사용하고 있는 매실청. 제가 또 매실청을 이렇게 또 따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켜켜로, 그러니까 한 켜는 젓국. 그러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그냥 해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멸치젓국을 좋아하시면 멸치젓국을 넣으시고, 까나리젓국을 좋아하시면 까나리젓국을 넣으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거 간을 맞추셔가지고 이제 절여 놓으시면 되는 거죠. 이제 절여 놓으시고 이제 숨이 죽으면 여러분들이 또 이제 양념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김치에 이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보세요. 예, 매실청 한 겹 더 이렇게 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일단 이제 풀 써서 양념 다 된 상태에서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요 작업은 이제 부피가 클 적에 숨을 죽여가면서 이제 이런 작업이 들어가야 되는데, 막 이제 칼토마에 넣고 막 이런 거 썰다 보면 막 여리저리 막 튀잖아요. 흘리고. 그래서 이제 흘리지 않고 깔끔하게 이렇게 김치하는 노하우. 아, 여러분 저만의 비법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항상 행복한 생각하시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우리 백 세까지 건강하게 좋은 먹거리 먹어가면서 멋지게 살아보십시다. 홍장가 말이 다 맞아, 언니 말이 다 맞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